혹시 샐러리는 정말 싫어하는데 커피는 또 엄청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우리가 매일 느끼는 이 맛에 대한 좋고 싫음이요, 사실은 그냥 단순한 취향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 자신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서를 쥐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의 혀가 말해주는 그 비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볼까요? 이거 정말 흥미로운 질문 아닌가요? 우리가 그냥 무심코 넘겼던 맛이라는 감각이 어쩌면 우리 자신도 전혀 몰랐던 내 성격의 비밀을 알려줄 수 있다니 말이에요. 자, 그럼 먼저 아주 간단한 상상 실험부터 시작해 볼게요. 전혀 복잡하지 않으니까 잠깐만 저를 따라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혀가 얼마나 민감한지 알아볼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방법이거든요. 준비되셨나요? 자, 먼저 혀 끝에 닿는 짭짤한 소금을 상상해 보세요. 다음은 달콤한 설탕. 이어서 입안 가득 쫙 퍼지는 상큼한 레몬즙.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한 커피의 그 쌉쌀한 쓴맛까지. 각각의 맛이 얼마나 생생하게 느껴지세요? 그 강도를 잘 기억해 두는 게 중요해요. 어떠셨어요? 혹시 어떤 맛은 유독 막 강렬하게 느껴지고 또 어떤 맛은 좀 밋밋하게 느껴지고 그러셨나요? 바로 그 미묘한 차이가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비밀의 열쇠입니다. 방금 느꼈던 그 차이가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사실 여기에는 미각 상태라고 하는 아주 흥미로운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미각 상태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특정 맛, 특히 쓴맛에 얼마나 민감한지를 결정하는 유전적인 특성을 말하는 거예요. 놀랍게도 사람마다 이걸 다 다르게 타고난다고 합니다. 이 미각 스펙트럼의 양쪽 끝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먼저 맛을 좀 덜 민감하게 느껴서 세상의 모든 맛이 부드럽게 다가오는 미맹이 있고요. 그 반대편에는 맛을 너무너무 강렬하게 느껴서 쓴맛이 거의 고통스러울 정도인 supertaster가 있죠. 아까 상상 속에서 커피가 유독 썼다면 혹시 내가 supertaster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점은요. 이 미각 상태가 단순히 음식 취향에서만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게도 우리의 행동, 그리고 아주 중요한 선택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쓴맛에 둔감한 미맹은 술의 쓴맛도 잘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과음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알코올 중독에 이를 확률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와, 혀끝의 감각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럼 supertaster는 어떨까요? 혹시 주변에 유독 브로콜리나 케일 같은 채소를 싫어하는 사람 없으세요? 그게 그냥 편식하는 게 아니라 그 채소의 미세한 쓴맛을 남들보다 훨씬 강하게 느끼기 때문일 수 있다는 거죠. 결국 건강에 좋은 음식을 자꾸 피하게 되니까 식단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사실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맛이라는 이 감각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보통 화려한 시각이나 청각에 더 주목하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미각은 어쩌면 가장 조용하면서도 가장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조종하고 있는 그런 감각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어요. 적어도 당신의 입안에서만큼은 화학이 운명이 될 수도 있다. 우리의 유전자가 결정하는 이 혀끝의 화학 반응이 어쩌면 우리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그런 뜻이겠죠. 이제부터 식사하실 때 한번 귀를 기울여 보세요. 당신의 혀가 당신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지, 그 맛 뒤에 숨겨진 당신의 진짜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